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가슴이 수시로 답답해지는 분들은 가슴에 돌멩이를 올려놓은 것 같아요. 숨이 안 쉬어져서 계속 한숨을 쉬게 돼요. 이러다 숨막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이런 느낌은 자려고 누우면 더 심해지고 소화 불량을 동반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가슴이 막힌 듯이 답답해 불편한 증상을 심하비라고 하고요. 심장 밑이 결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심하비가 생기는 주요 원인은 체력이 떨어진 기허 상태, 즉 기허증과 기가 정체된 상태인 기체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기허증은 몸의 기운이 너무 허약해서 위장을 포함한 전신의 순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이고요. 기체증은 인체의 노폐물인 습담으로 인해 기운의 흐름이 막혀서 자꾸 답답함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두 개의 혀사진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혀사진을 보시면 혀 가운데 부분이 길게 쭉 갈라져 있으면서 백태가 노랗게 된 황태도 보입니다. 혀 가운데는 한의학에서 위장에 해당되기 때문에 위장의 기운이 약하거나 위장에 열이 있다는 뜻인데요. 잘 보시면 혀 갈라짐이 심장 영역인 혀 앞부분까지 내려오고 있고요. 심장 영역에 이런 모습이 보이는 분들은 가슴 답답함 외에도 불안증, 두근거림, 불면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혀 백태가 전체적으로 반들거리는 것도 눈에 들어옵니다. 몸에 양기가 떨어진 양허증이 있을 때 나타나는 백태이기 때문에 양허태라고 하는데요. 양허증이 있으면 소화도 잘 안되고 아랫배나 손발이 차갑고 추위도 잘 느낍니다. 두 번째 혀 사진에서는 백태가 혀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혀 모습은 기운이 잘 흐르지 못하는 기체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눈에 띄는 점은 혀뿌리부터 혀끝까지 십일자 모양의 황태가 쭉 내려오는 모습인데요. 머리 쪽으로 순환이 잘 안되는 분들에게 이런 십일자 황태가 많이 나타나고요. 압력이 머리에 차는 듯한 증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머리에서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눈이 침침해지기도 합니다. 이렇듯 설진을 하면 병이 생기게 된 원인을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혀가 아파서 오신 경우가 아니어도 설진을 하는 것이고요. 그 외에도 진맥과 복진, 체형 측정도 함께 실시해서 환자분의 체질에 맞는 맞춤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전 강남한의원 네이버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 가슴이 답답한 심하비 증상에 대한 사례들을 많이 올려두었으니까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